저는 고하이 트레일 맞나? 고하이, 고하트. 다시 할 거야. 저기 가서 멘트 정리를 좀 하고. 제가 처음으로 고하이에 참가를 했습니다. 이제 출발했고요. 저희는 오늘 19km를 걸을 겁니다. 낙오되지 않게 잘 해볼게요.
가방을 샀으면 좀 기능을 살펴보란 말이야. 야, 오늘 다 시험해본 거야. 유튜브 찍는 거야, 유튜브?
예.
여기 식탁이 하나 있네. 아, 눈으로 챙기고 있어요. <laughs> 눈으로. <laughs> 저희 정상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제 유튜브에 출연해 주실 수 있죠? <laughs> 아, 오랜만에 이렇게 배낭 메고 경사 오르니까 힘드네. 저렇게 조원을 챙겨야 하는데 제가 이 조장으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야, 우리가 수비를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운동팀이야.
아, 저희 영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능경봉에, 아, 저희 하고 있나? 이거 나오고 있어? 아, 능경봉 도착. 아까 능경봉을 갔다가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땀이 줄줄 흘러요. 와, 땀이 줄줄.
아, 서빙 하세요. 아유, 쉬어서 가야지. 어우, 저 빠졌네? 수영 씨 연출 같은데?
뭐?
유튜브 연출 같은데 이거? 야, 멋있다. 내가 봤을 때. 근데 꿈이 바뀌었다는 거 못 찍어.
아이, 감사합니다. 뭐. 찍어드릴까?
이제 CP까지 1km 정도 남았는데 20분 예상합니다. 가면은 시원한 음료수랑 물도 있으니까 거기서 충분히 쉬고 가려고 합니다. 좀 힘들어요. 코스가 어렵네요. 이 초보자에게는 어려운, 힘든 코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재밌어요.
마시죠, 물 마시죠. 마지막. 빼줘봐. 네, 마지막 찬물이야.
재고 왔어?
재고 버렸네. 같이 운동하기 그래놓고.
가자. 바로 바로 옆에 계세요.
나 지금 차 타고 왔어. 나 여기 햄스트링.
너무 힘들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얼른 가서 콜라 주세요.
방금 찐이었어요. 너무 힘들다. 이거 진짜 찐이었어.
2조. 회장님.
아, 진짜 자. 야, 이거 있어. 이거.
네, 이제 오르막 없어요. 네, 이제 즐기시면서 가면 되죠.
체크포인트에서 잠깐 쉬고 이제 다시 출발했어요. 이제 수경지까지 한 6km 정도 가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2시 38분입니다.
이거 만년설. 만년설이야, 만년설. 만년설이 있어요.
야, 이 날씨에.
다람쥐야.
야, 안 도망가?
일로 와.
람지야.
아, 다르구나. 저 키우다가 도망간 거 아니야?
아니, 다람쥐가 막 뱀도 잡아먹던데?
그래?
응.
카페 갑시다.
맞아, 맞아.
뭐야?
응, 맞아. 이쪽 맞아.
자전거 타고 내려오는데 스틱이 없어졌어.
핸드폰 챙겼지?
아, 핸드폰. 아. 아, 역시 조장. 조원들의.
여기서 캠핑장까지 차 타면은 한 13분 나오던데 걸어가면 2시간. 끝까지 걸어갈 겁니다. 이제 1시간 정도만 더 가면 됩니다. 다 와가요. 진짜 다 와가요. 지금 시간이 4시 51분인데 한 6시쯤 도착할 것 같습니다.
왜? 그래.
근데 이렇게 트레킹 같은 거를 하루 종일 하고 나면 하루를 진짜 길게 잘 쓴 느낌이 들어. 이렇게 오후가 되면. 이래서 장거리 트레킹을 사람들이 가나 봐요. 이런 기분이 좋아서.
우리 2조예요, 2조. 우와! 다 찍으러 왔구나. 아니네. 둘째 날이자 마지막 날입니다. 아침에 누룽지도 먹었고, 이걸 못 찍었네. 누룽지도 먹고, 커피도 먹고, 일찍 일어나서 푹 쉬다가 이제 출발을 했어요. 한 2시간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제 끝까지 안전하게 골인 지점까지 가겠습니다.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화이팅!